안녕하세요. 어, 백종원이 아니고 어, 백종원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보시다시피 맛이나 식당입니다. 근데 오늘 맛이나 식당에 온 게 아니고 맛이나 식당에 그 대기하는 손님들 덕분에 초대박난 식당이 있다 그래가지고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뛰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집입니다. 예, 간판 없어요. <laughs> 뭐, 뭐, 보나마나예요, 보나마나. 네, 간판 없고 밑에 보면은 현수막으로 어, 꽈배기라고 크게 적혀있죠. 이 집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골목식당 나오기 전에는 가전제품 파던 그런 가게입니다. 그런데 골목식당 나오고 맛이나 식당에서 이게 주말 같은 경우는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니까 그 손님들이 기다리면서 지루하니까 이제 여기서 와서 이렇게 좀 드시다가 깜짝 놀라는 맛인 거예요. 진짜 의외로 맛집이다. 그래서 그 꽈배기 맛이 과연 어떨까? 어, 너무 궁금해서 지금 왔습니다. 그리고 어, 턱받이 같이 왔는데 어, 지금 옆에서 지금 남자친구랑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어마어마 지금 지금, 지금 장, 남자친구랑 겁나 싸워요. 지금 난리 났어요. 예. 자, 시식 코너가 따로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렇게 시식 코너가 따로 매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저 위에 저거 뭐예요? 구독 코너도 있어요. 어, 눌러줘요. 이 꽈배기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 꽈배기가 이천오백 원이요. 이천오백 원 이상의 어마어마하게 지금 나옵니다. 보세요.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자, 깜짝 놀랄 거예요. 자, 보세요. 자, 끝이 아니에요. 자, 끝이 아니에요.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이렇게 큰 게 지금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게 안에 지금 안에 보니까 씨앗, 어, 해바라기 씨도 있고 뭐 갖가지 씨앗들도 많고. 그리고 두 번째 메뉴는 정확하게 읽어드릴게요. 찰 도너스.
찰 도너스 스.
찰 도너스가 네, 또 팔고 있어요. 이 정도 크기면은 뭐 여기 달, 닮으면 뭐 여기까지 양갈래 아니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왕까베기냐? 톡봐요. 어, 찰랑찰랑 찰랑.
그래요. 자, 턱보아 씨가 지금부터 잘라줄게요. 턱으로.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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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잘랐어요.
짜자잔.
<laughs> 턱보아 씨가 잘라준 꽈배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근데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왕까베기.
응?
아, 입이 너무 더럽다 진짜.
응?
입 좀 닦아요 진짜. 댓글 못 봤어요? 선생님?
얼굴 좀 닦아요.
억지로 억지로 완전 너무 억지로 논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기름에 막 튀긴 어떤 그런 꽈배기의 식감이 아닙니다.
아,
음, 결이 살아있죠. 자, 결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씨들이 있으면서 고급집니다. 일단 저, 어, 드셔보세요. 고급진 맛이요. 어. 꽈배기가 고급지기 힘든데.
어때요?
뭔가 이렇게 말씀 그대로 약간 고급지게 바삭한 느낌과 이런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이제 많이 먹게 되지.
음. 네. 음. 그렇죠.
질리지 않으니까.
질리지 않으니까.
음.
어. 그리고 이게 설탕이 많이 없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게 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개취를 더 좋습니다.
음. 음.
응?
입이 왜 이렇게 뭐 묻는 거예요? 입에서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입에서 이렇게 주위에서 튀김이 나와버려요?
얼굴이 뭐 나와요?
에헤, 호호.
<laughs> 다음 깨찰. 자, 찰 도나스, 찰 도너스입니다.
찰 도너스, 찰 도너스.
찰 도너스 한번 먹어볼게요. 응? 응?
왜? 되게 뭐가 농구공 바람 다 빠지가서 들어간 것처럼 확 들어가네.
<laughs> 와, 뜨거워. 음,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진짜로? 탱탱 농구하다가 너무 너무 잘했어.
응, 진짜.
다음에 또 하자.
나 패스. <laughs> 없어, 없어.
와.
음, 먹는 맛있다.
음.
뭐 들어오자마자 이게 기름이 튀겼나? 구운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엄청 이게 느끼함이 없습니다.
음, 음. 느낌이 없어.
어, 고소합니다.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오늘? 음, 기대 이상이라서 이거.
찰도너츠 이거 괜찮네.
저희들이 어, 맛이나 식당 바로 앞에 있는 꽈배기집 다녀왔습니다. 어, 맛이 어땠어요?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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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어.
진짜 내 모든 내장기관을 진짜 다 꽈버리는 <laughs> 진짜 그,
약간 전라도 나왔어요. 꽈버리는 진짜.
그 정도의 정말 그 약간의 그 반전?
예. 어.
솔직히 비주얼로 봤을 때는 어, 그렇게까지 맛있을라나 했는데, 아, 입에 들어왔을 때 그 깔끔함과 깨끗함과 진짜 건강한 그 기름을 썼다, 이런 느낌이 확 들 정도로 맛의 반전이 있었던 그런 맛이었나봐.
예, 맞아요. 음. 그렇죠. 예, 맛이나 식당 많이 드시고, 어, 그리고 삼천포로 빠져가지고 우리 꽈배기도 한번 드셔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네, 아주 비싼 식용유를 쓴답니다.
예. 예.
제 정보로는.
<laughs> 원래는 이만 원짜리 식용유 쓰는데 다른 집에서는 예, 사만 원짜리 식용유 쓴답니다.
그래서 네, 여기는 사만 원짜리 쓴답니다.
<laughs> 예, 사장님 잘 먹었어요.
네.
예.
네, 잘 먹었나봐.